아니, 말할 거 다 말해.
자, 오케이. 자, 이 강 이 번 가자, 얘들아. 이 강 이 번. 자, in a low 자, income society, 저소득 사회에서 저소득 사회에서 자, when people have many children, 자, 사람들이 많은 자녀들을 가지고 있을 때 자, 그들은 tend, 자, 이런 성향이 있죠. To spend whatever money they have on keeping on these children fed. 이렇게, 그죠. 여기, 여기 이제 to부정사 여기 이제 to부정사 구가 여기까지 간다, 얘들아.
예.
to부정사구가 여기까지 가요. 그죠? to부정사구가 여기까지 가는 보죠. 그래서 뭐 하는 성향이냐면 자, spend whatever money they have. 그죠? 그다음에 여기 이제 spend 여기 이제 spend to부정사에서 이제 여기 spend 동사로 했을 때 whatever money they have. 얘가 이제 다 이 접속사절이 또 whatever 접속사절이 목적어로, 알겠지? 들어가고 그다음에 전치사고 on 이렇게 들어가는 거 보시면 돼요. 알겠지? 오케이? 그죠? 자, 그래서 뭐 하는 성향이냐? keep, 자, 전치사부터 올라오면 on keeping the, those children fed니까 얘들아. 여기도 지금 keep 동사, 여기도 이제 keep 동사 다음에 those children이 목적어, 이 fed가 뭐야, 얘들아? 목적격?
오.
어, 보어 관계. 그죠? 그래서 아이들은 먹여 지는 거지.
진다.
그죠? 그래서 이게 이제 수동과 의미상 수동 관계이기 때문에 여기 정리되는 것처럼 피피가 나온 거예요. 아셨어요? 오케이? 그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계속해서 먹이, 먹이가 제공되도록 유지하는데, 오케이? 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떠한 돈이든 쓰는 성향이 있다. 이런 얘기. 알았니?
예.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whatever는 그래서 여기 고치자면 whatever는, 그죠? 자, whatever는 any money, any money that they have 뭐 이런 정도로 that they have 정도로 이렇게 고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갖고 있는 어떤 돈이든, 됐니? 어, 어떤 돈이든 다 오케이. 자, 그렇게 쓰는 성향이 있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가진 대로 다 쓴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오케이? 그죠? So 그래서 자, 그래서 there is, 그죠? There is little left over 자, to invest in the future economy productivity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되죠. 여기도 이제 there is little 다음에 여기가 이제 little 다음에 left over부터 해도 쭉 다 끝까지 얘들아. 여기까지 다 잡아주시고 여기가 이제 left에서 과거 분사 구로 해서 앞에 있는 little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little만 있으니까 얘들아. little 하면 뜻이 어떻게 돼, 얘들아? little만 나오면 뭐, 뜻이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거의.
어, 거의 없는. 그지? 거의 없는. 거의 없는으로 가는 거지, 얘들아. 그죠? 그래서 뭐야, 얘들아? 뒤에서부터 역시 올리면 뭐냐? 미래의 경제적 생산성에 얘들아 to invest?
투자할, 오케이. 투자하기 위해서 투자하기 위해서 남겨진 것이 거의 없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죠? Including education for children. 자녀들을 위한 어떤 교육을 포함해서 투자할 만한 것이 거의 없더라라는 얘기입니다. 됐어요? 알겠죠? 그죠? 자, this is situation. 그래서 이것은 상황인데요. 자, 이것은 상황인데 that 자, tend to lead to the continuing poverty. 그죠? 그래서 어떤 지속적인 가난에 lead to는 뭐죠? 여러분들? 가, lead to?
이끌다.
이건 to만, 그러니까 lead만 오면 그렇고 lead to 오면 뭐야? 어떠한?
어디로?
어, 초래하다. 그죠? 초래하다, 야기하다. 그죠? 야기하다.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끌다가 아니라 이게 이제 이어지다, 이어지다. 그래서 지속적인 가난의 결과를 초래하는 성향이 있는 예, 그런 상황이더라 이거지. 됐냐?
네.
오케이, 그죠? 그래서 정, 논지를 좀 정리를 하면은 그죠? 자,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얘들 일단 어, 어떤 사회?
저 저도
어, 저소득 사회에서 얘들 뭐 하면?
애가 많아.
애가 많으면, 그죠? 애가 많으면, 저소득 사회에서 애가 많으면 뭐에 다 써?
먹이는 게 돈이다.
아, 먹는 데 다 써, 얘들아. 먹는 데 다 써. 엔겔 지수가 높아. 이해되지?
예.
알겠지, 얘들아? 그죠? 그러다 보면은 미래에, 알겠지, 얘들아? 미래에, 그죠? 미래의 어떤 경제적 생산성을 위해서 투자할 게 거의 안 남아있지?
예.
남아있지 않아.
안.
남아있지 않아. 됐지? 그럼 남아있, 미래적 경제적 생산성에 투자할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뭐가 지속돼?
하나.
어, 그죠. 가난으로 지속되더라. 이제 이렇게 좀 논지를 앞쪽에서 좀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예.
어, 그죠. 이 가난이 지속되더라라는 얘기입니다. 됐죠? 그죠? 자, 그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this는 그래서 여기 앞에서 정리한 이런 상황을, 어, 이런 상황을 this로 자, 잡아주시면 되고요. 자, continuing에서 지속적인 해가지고, 오케이. 지속적인으로 단어 좀 알아. 그래서 continuing 대신에 쓸 수 있는 단어가 얘들아. 지속적인 또 어떤 단어 있을까, 얘들아? 만, 어, 어떤 만성적인 혹시 아세요? 만성적인? 크, 러, 어, chronic, 그죠?
코로나.
chronic, 만성적인. 오케이, 그죠? 만성적인에서 chronic, chronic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또 이것도 뭐 지속적이라는 단어인데, 오케이, per, 어, persistent, 그죠? persistent 이것도 이제 지속적인. 알겠지, 얘들아? 뭐 이것도 쉬운 단어 cons, cons, constant 얘들아. 이것도 지속적인, constant 지속적인, 알겠죠? 음, 이렇게 좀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다음 여기는 어떤 지속적 가난이라고 했는데 이제 밑에 이제 설명 보면은 이걸 약간 뭐 악순환 얘들아. 어, 악순환이라는 개념으로 좀 여기도 좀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아세요? 악순환 용어? 무슨 서클인데?
아, 이거 저번에 나왔던 건데.
B
아, vicious.
아, vicious circle. 오케이. 이것도 좀 많이 나오는 용어야, 얘들아. 어, vicious circle. 그래서 악순환입니다. 악순환. 알겠지, 얘들아? 오케이. 그죠? 이게 계속 악순환. 이게 밑에 보면 이제 악순환이야. 이게 그대로 이 악순환 설명이 들어갑니다. 오케이. 됐죠? 이제 가보자, 얘들아. 자, 그래서 자, if there is, 그죠? If there is no surplus income, 그죠? 그래서 어떤 잉여 소득이 없어. 그죠? 남는 소득이 없으면 there is nothing for the government to tax. 그죠? 자, 여기는 이제 여기 여기 for for the government to tax에서 여기 보면 의미상 주어랑 뭐의 관계죠? to부정사, 얘들아. 의미상 주어랑 to부정사 관계를 보시고 그냥 형용사적 용법으로 보내면 되겠지, 얘들. 이게 뭐 할 게 없어, 얘들아.
그 세금 세금을
정부가 어, 세금을 매길 게 없어, 얘들아. 그죠? 이 남는 소득이 없으니까. 이해되지? 오케이? 그죠? 네, 소득이 없죠. 그러면 이제 so 그러면 정부는 don't expand, 얘들아. 자, 확장할 수가 없어. infrastructure니까 뭘 확장할 수가 없어요? 어, 기반 시설, 사회 기반 시설을 확장할 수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그들은 don't build road to rural area. 시골 지역으로의 도로를 건설할 수가 없겠죠. 그죠? 자, 그러면 농부들은 can get their product to the market. 그죠? 그들의 상품을 시장에 get 어, 보낼 수가 없어.
보낼 수
가져갈 수가 없어요. get은 여기서 이제 bring으로 이해를 하세요. 그죠? 그래서 그들의 상품을 시장으로 내놓을 수가 없어. 도로가 없으니까. 그죠? 혹은 자, water treatment facility or 자, electricity grid or schools. 이해됐냐, 얘들아? 오케이? 그죠? Water treatment facility 무슨 시설?
하수 처리 시설.
어, 하수 처리 시설, 얘들아. 하수 처리 시설이나 어, 오케이, 전기 어떤 공급 시설이나 학교 같은 이런 기반 시설들을 어, 지을 수가 없게 되는 거지. 이해됐냐?
예.
이제 악순환인 거 알겠어?
예.
오케이 오케이 그죠. 기반 시설 없으니까 농부들도 생산품 자기 농작물을 가져 시장으로 가져갈 수가 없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농부들이 can get their product to the market에다 시장에다 상품을 가져갈 수가 없으면 자, 그들은 may eventually give up. 그죠? 그들은 결국에 어떻게 돼?
포기할 것.
포기해. 뭘 포기한다는 얘기일까요?
농업.
예, 농업이죠. 그죠? Agriculture를 여기서 좀 보시면 농업 농사 짓는 거를 포기해. 알겠지, 얘들아? 그죠? 상품 안 팔리니까 얘들아 농사 짓는 걸 포기하고 자, move to the city where 자, 도시로 가, 얘들아. 도시로. where 접속사절 예, strain whatever support infrastructure does exist 해서 여기 이제 where 접속사절 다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그죠? 선행사가 있죠?
예.
city로 갑니다. 그래서 형용사적 용법이고, 그쵸? 여기 나와 있듯이 뒷문장이 완전하기 때문에 관계부사로 자, 보시면 됩니다. 그쵸? 자, 그래서 거기 보면 이제 그 도시로 갔는데 그 도시에서 그들이 자, 그들이 도시에서 여기도 strain 다음에 여기도 이제 strain 다음에 whatever 자, whatever support infrastructure does exist 해가지고 여기도 whatever 접속사절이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does exist 해서 이게 동사가 나온 거야. 알겠지, 얘들아? 그죠? 그래서 whatever support infrastructure does exist 어떻게 하면 되겠어, 얘들아?
어떤
정말로 존재하는 어떤 이걸 이제 support infrastructure 어떻게 할까요? 정말로 존재하는 어떠한 후원, 지지, 어, 기반 시설을 그자 strain 뭐하 뭐 하게 된대. 예, strain 여기 뜻이 뭐야? Strain. 어, 무리하게 쓰다.
무리하게
알겠지? 얘들아? 무리하게. 이게 무리하게 쓰다라고 하면 좀 말이 어려우면 그냥 고갈시키다로 하면 돼. 고갈시키다. 그죠? 걔네가 그러니까 그 농부들이 농사를 포기하고 도시로 가서 그 도시에서, 알겠지 얘들아? 그러니까 정말로 존재하는 그런 support infrastructure를 어떠한 그런 support infrastructure든 다 그거를 고갈시켜 버리게 되더라 이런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냐 얘들아? 오케이?
예.
농사 안 짓고 이제 도시로 가니까 약간 빈민처럼 글로 가가지고 흘러들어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이 infrastructure를 고갈을 시킨다. 예, 그런 개념입니다.
예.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 strain 중요합니다. 예, strain 단어 중요합니다. Strain 그죠. 그래서 고갈시키다. 그래서 쓸 수 있는 단어 제일 쉬운 단어 뭐 있죠, 여러분들? 이그 예, exhaust 그죠.
흡수.
Exhaust 고갈시키다. 또 배수하다 혹시 아세요, 여러분들? 물을 빼다 de 예, drain 그죠.
네.
Drain도 뭐 물을 빼다 다 써버리다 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저는 이게 흡수하다 아니에요, 저게?
Drain. 어?
흡수하다 아니에요?
아니요, 물을 빼다 drain.
빼다예요?
어, 어, 그죠. 그 다음에 deplete. 예, deplete이라고 해서 얘도 고갈시키다.
아, 그 드레이크 내리지 않나?
알겠죠, 얘들아? 고갈시키다. 그 다음에 과부하에 걸게 하다 혹시 아세요? 과부하에 걸다?
오버
Overload. 오케이? 그죠? Overload란 단어도 쭉 다 같이 이렇게 같은 개념 알아두세요. 됐죠?
과 과부하요?
과부하.
어, 과부하, 과부. 과부하를 걸다. 알겠지?
예.
오케이? 그죠? 그러니까 도시가 이제 과부하가 걸리는 거야. 그 support infrastructure가 과부하가 걸게 되는 거죠. 됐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얘기했던 중간에 얘기했던 이게 악순환이야.
예. 예.
악순환. 알겠지? 다 뭐 때문에 원인인 거야?
저출산
애가 많고
애가 많아서야.
아,
알겠지, 얘들아? 수입은 얼마 없는데 애만 낳는 거지. 됐지? 예, 그럼 이런 악순환.
예.
오케이? 그죠? 악순환이 이게 되더라 이런 얘기야. 자, 그래서 결론. 자, 그래서 이제 결론입니다. One of the best for society in this kind of bind, of bind. 자, is to reduce fertility. 그죠? 자, 그래서 one 여기도 이제 문법은 이제 one of 무슨 명사? 복수명사 이렇게 전치사하고 for a society in this kind of bind 그죠? 자, in this kind of bind. 오케이? 그죠? 그래서 이런 종류의 어떤 bind?
연경.
예, bind가 여기서 뭐야? The bind.
인정.
연결, 유대. 알겠지, 얘들아? 자, 이런 종류의 어떤 연결, 연쇄, 뭐 연쇄로 봐도 돼. 이런 종류의 연쇄, 어떤 연쇄 속에 있는 사회에 대한 가장 최고의 희망 중에 하나는 뭐다? 어, reduce fertility. 그러니까 뭐, 예, fertility 뭐예요? 어, 출산율. 그죠? 출산율. 예, 출산율, 출산율. 어, fertility라고 쓰기도 하고 뭐, 쉬- 뭐 쉽게 쓰면 어떻게 쓸까요, 여러분들? Birth?
레이.
어, birth rate 하면 되겠죠, 여러분들. 그죠? 출산율을 예, 줄이는 것입니다. 이러면 되겠죠. 됐죠?
예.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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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nd가
출산율.
원래 뜻이 뭐예요?
어, 원래 이제 bind가 이제 동사로 묶다지. 어, 묶다. 오케이.
Bible bind.
어, 묶다. 그죠.
호영 수능용도 있잖아.
그래서 이제 명사로 이제 어, 이러한 종류의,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한 이런 종류의 묶음이라는 얘기는 앞에서 얘기한 중간에 얘기한 이 악순환을 보면 돼.
엘사 노바.
이런 악순환 속에 있는 이런 사회에 대한 유일한 희망 중에 최고의 희망 중에 하나는 예, 출산율을 자- 줄이는 것입니다. 됐나요?
예, 예.
오케이. 네.